네, 오늘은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인데, 네, 우리 또 이렇게 적절하게 우리 박선희 집사님이 올려주셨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고 시작할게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네, 에베소서 6장 4절. 네. 아, 그러네. 마장동 김씨. 네, 우리 노대식 목사님이랑 거기 청장년부 같이 가서 회식을 하셨나 봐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우리는 어제 목사님이 전해주신 또 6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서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이런 메시지를 또 깊이 마음에 좀 다시 한번 새긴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늘을 4절은요. 오늘은 자녀를 둔 부모를 대상으로 사도가 권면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앞서 분명 부모들에게 대상으로 권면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가장 첫 번째 보시면 부모들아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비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비들아라고 번역한 파테레스라는 이 단어는요, 아버지를 뜻하는 파테르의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들인 거죠. 넓은 의미에서는 우리가 부모라고 이렇게 의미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부모를 의미하는 단어는요, 고뉴스라는 단어가 따로 있다고 해요. 근데 이 단어 대신 파테레스, 굳이 아비들아 이렇게 사용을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부모들아 그러지 않고 아비들아 그랬을까요? 이게 이 당시 시대적인 부분들의 어떤 좀 지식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리스와 로마 이 당시 사회에서는요, 아버지가 가정에 대한 어떤 권리와 책임을 모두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로마 시대에 아버지가 가진 권한에 대해서 윌리엄 바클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로마의 아버지는 자기 가족에 대해 절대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었다. 선천적으로 장애를 갖고 태어난 아기를 죽일 수 있었고, 원치 않는 딸은 버리거나 노예로 팔 수도 있었다. 심지어 사슬에 묶인 채 그의 밭에서 일하도록 할 수도 있었으며, 법이 그의 손 안에 있었기에 제멋대로 린치를 가할 수 있었고 마음대로 벌을 내릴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 때 아버지가 가진 이야기를, 아버지가 가진 힘에 대해서 이분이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와, 아버지가 가진 어떤 힘이 상상을 초월하죠. 요즘 시대랑 차원이 달라요. 그죠? 자식의 목숨까지도 마음대로 할 정도니까 이게 얼마나 진짜 아빠가 가진, 이 가장이 가진 권한이 컸던 겁니까? 지금 시대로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런 사회 속에서 제가 만약에 태어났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과연 내가 진짜 인격적인 존재로 사람답게 인정받으며 살아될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제가 어릴 적에 좀 말썽꾸러기였어요. 그래가지고 부모님 말씀도 잘 안 듣고 저는 제가 즐겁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뭐 오락실도 가지 말라고 하는 거는 제가 막 다 하면서 자랐던 아이였어요. 어릴 때. 근데 만약에 그런 제가 그 시대로 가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인격적인 존재이기는커녕 이놈이 말도 안 들어가지고 진짜로 물건 취급 받으면서 아마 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부모들이 자식들의 기분이나 감정을 상하게 하더라도, 그리고 정당하게 부모가 이제 아니 정말 억울하게 혼이 난다 할지라도 아마 묵묵히 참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사도가 아비들에게 무엇을 권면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아버지들에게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21절에도 보면요, 이거와 똑같이 권면을 하거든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근데 여기에 이유가 한 가지 더 들어가요. 낙심할까 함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골로새서 3장 21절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이렇게 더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물건 취급하지 않고 인격적으로 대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들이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뭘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부모가 하도 자기를 괴롭히고 패고 이러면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지 않도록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 아버지답게 삶의 원리로 살아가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사도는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죽음 가운데 놓여져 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살아나서 그렇게 사랑받았던 우리들로 살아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또 가족으로 교회로 부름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라고 이렇게 사도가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자신들도 원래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무시당한다 할지라도 할 말이 없는 죄악이 가득한 존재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들을, 그런 아버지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이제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하고 소중한 존재로 부름받았기에 자녀들을 바라보는 부모도 이와 마찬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을 사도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가진 자녀들은요, 부모가 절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소유물이나 부모의 감정을 막 내다 버리는 감정 쓰레기통이 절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함부로 대할 존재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이면서 하나님을 따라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생각할 때 내 자녀임과 동시에 또 내 소유물이라고 우리가 여길 수 있지만 이 육신의 자녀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라는 것 반드시 꼭 기억하시고요. 그들의 인격과 그들의 감정 그리고 자녀들의 말과 의사에 꼭 그들의 필요에 귀를 기울여 줄 수 있는 우리 부모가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존중과 배려가 있을 때 자녀들이 아, 부모가 나에게 나를 존중하는구나, 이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는 것이고 낙심하지 않게 한다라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가 하지 말라, 어떤 이게 소극적인 측면으로 우리가 이걸 받아들인다면 이제 후반전에 보면요, 더 적극적인 차원에서 뭐 어떻게 양육을 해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자, 4절 말씀 한번 보세요. 4절 말씀 <clears throat> 뒷부분 노엽게 하지 말고 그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에 교훈으로 번역된 <coughs> 단어는요, 파이데이아로 훈련과 교육 또 징계라는 의미를 같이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훈련하고 교육하고 징계도 하는데 어떠한 가치관으로 이걸 교육해야 하느냐? 바로 주의 교훈과 훈계입니다. 주의 교훈. 즉 자녀들을 교육하고 양육하는데 내가 선호하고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양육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대체로 부모라고 한다면 자녀들을 누구나 잘 교육하고 잘 양육하고 싶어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교육 방침의 기준이 뭐냐면요, 보통은 부모가 원하는 것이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원하는 게 과연 뭘까? 우리 부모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이것은 내 삶에서 꼭 필요해. 이것은 내 삶에 이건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자녀들이 결혼할 때도 그러한 기준을 가지고 항상 판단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 이 세상의 가치관과 흐름에 따른 힘의 원리를 가지고 우리 부모들이 기본적으로 그걸 가지고 맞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기준이야, 이런 걸로 교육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거 쉽게 얘기해 보자면 이런 거. 지금 학부모로서 이제 지금 학교를 다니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요, 자녀가 하루라도 만약 학교를 안 간다거나 혹시 학원을 하루라도 안 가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야, 너 학원비가 얼마인데 학원을 안 갔어. 어? 야, 도대체 학교를 어떻게 빠질 수가 있는 거야? 이러면서 난리가 나겠죠. 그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교회 한 번 빠지면 어떠세요? 교회 하루 빠지면 어떠십니까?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 좀 있지 않으세요? 이게 부모님들이요, 은연중에 아이들한테 야, 신앙생활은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해. 어? 공부 제대로 해서 제대로 이 세상의 경쟁 속에서 이겨야 돼. 그래야 네가 안 피곤해. 그래야 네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진짜 중요한 거야. 이걸요, 말로는 하지 않고 이것을 그렇게 하진 않지만 은연중에 이걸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애들한테 뭐 교회에 빠지지 말고 억지로 막 부모님들 끌고 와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진짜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무엇을 인식하고 있는지를 부모가 정말 생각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요, 부모들이 생각하는 가치관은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또 많이 누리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가 꼭 성공해야 한다는 것으로 자녀 교육을 평가하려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들의 삶에 너무나도 팽배하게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부모님들 중에도 이런 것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녀를 성공의 길로, 출세의 길로 막 밀어 넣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과 관련해서 우리가 진짜 세상의 방법과 원리를 따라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진짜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네, 이건 제가 올려드릴게요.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 보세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보세요. 분명한 것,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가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요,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서만 가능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해 자녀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은요, 바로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마음을 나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야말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기억하시고 자녀들을 마음 다해 인격적으로 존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녀들은 분명 내게 주신 선물도 맞아요. 동시에 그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잠시 잠깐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도 절대 잊지 마셔서 자녀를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어갈 어떤 소유물, 나의 대체물로 여기시거나 또 자기의 욕심을 이루려는 수단 정도로 생각해서 내 생각을 막 강요하거나 이런 가스라이팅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는 절대로 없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세상의 방법과 원리로 살아가는 모습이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요. 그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요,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잘 섬기셔야 돼요. 그리고 사람을요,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것. 이것을 우리의 삶에서 보여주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녀들이 보고 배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주신 사랑으로 마음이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신자로서 또 부모로서 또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세상에서는 상상할 수조차도 없는 또 이해할 수도 없는 사랑이 넘치고 섬김이 가득하고 나눔이 풍성한 자리가요, 바로 내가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정말 그런 마음으로 따뜻하고 풍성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그 에머슨이라고 하는 시인이자 목사이셨던 그 분이 계시는데, 에머슨이라고 하는 이분이 한 말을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자신이 현재 살았기 때문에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자신이 현재 살았기 때문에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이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이것이 이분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성도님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주어진 하루 이것들을 잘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이 전해지는 것, 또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에게 신앙이 전해지는 것은요, 단순히 어떤 지식적인 것들을 주입하고 이것들을 보여준다고 해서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실제적인 삶을 통해 신앙이 자녀들에게 전해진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렇게 우리가 받은 신앙을요, 자녀에게 전해주시고 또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단 한 사람에게라도 행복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 바로 나라는 것 마음에 새기시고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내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